이악 물고 뛰어가네요. 잠깐만! <laughs>
오케이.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하게 하나 잡았고요. 여기가 비었다는 건데? 뒷라인이 비었다는 건데?
안녕하세요.
와, DBSS 괜히 까불었다. 휴, 괜히 까불다 죽을 뻔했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이거 움프면은 한번 해볼만 하지 않니? 어? 덤벼볼만 하지 않아? 움프면? 아, 근데 도망간다고? 안 도망가네? 해보시겠다 이거네요. 아, 탄속 진짜. 오! 한 발 빼면서. 우! 꺼져, 꺼져. 씨, 언제 돌았어, 씨. <laughs> 깜짝아. Flare gun도 있고.
그래, 사이가 이 정도면은 뭐 됐어. 할 일 다 했어. 아니야, 잠깐만, 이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사이가가 내 생명의 은인이잖아. 그럼 사이가 가는 게 맞지. 그죠? 그럼 사이가를 가야지. 그러니까 배은망덕할 뻔했다 진짜. 아, 지금 은혜도 모르는 새끼 진짜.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드리는 게 아닌데.
5 minutes later.
양용이로 운영하면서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 누구 왔는데? 차 소리 지나갔고요. 여기 능선에 있네요. 우와, 얘도 샷건이었어, 씨. 덕빌로 갈까? 소음기 샷건? 뭐 할까? 덕빌 할까? 소음기 할까? 소음기? 소음기 알겠어요. 아, 이게 또 소음기 샷건이 또 매력이 있거든요. 소음기도 집탄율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덕빌보다 소음기 사이가가 더 재밌고 좋습니다. 우와, 잠깐만! 이거 진짜 억까야? 넘어가면? 와, 진짜 개억까 당할 뻔했다, 진짜. 여기 총소리. 해위. <laughs> 잠깐만, 야. 너 그만해. 어? 또 하나 왔다. 야, 넌 어디 가는데? 잠깐만, 너 나 봤잖아. 에이, 나 봤잖아. 너 어디 가? 야, 이 약 물고 뛰어가네? 이 약 물고 뛰어가네요. 잠깐만! <laughs> 야, 아주 멋진 장면 나올 뻔했는데. 잠깐만, 너도? 야, 너도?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잠깐만, 뺏겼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씨, 잠깐만, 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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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살았노? 야, 이거 AR을 이제 먹어야 될 건데? 어거지로 어떻게 살았어요? 아, 6배율 먹고 올 걸 그랬다. 6배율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7kill에서 아까운데 너무 양용이 괜히 뺏겨가지고 개망했죠, 이거? 아, 양용이 괜히 뺏겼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능선이 무조건 있거든?
아, 제발 올라가 주세요. 저기 능선 위에 있는 친구 잡아야 돼요. 저 친구를 잡아야 돼. 다 안 보입니다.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 보였죠? 됐어. 이제 풀렸다. 이제 풀렸다. 씨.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폭. 자, 연막이 3개 있어요. 저기 있다. 1대1. 우와! 미쳤다, 씨, 진짜. 와! 사이가는 배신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이가는 배신을 하지 않았어. 어? 사람이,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의리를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어? 사이가의 의리 끝까지 지켰습니다.
Here we go.
I'm invincible. Nobody gonna bring me down.